친구들, 안녕. <laughs> 안녕. 친구들, 안녕하세요. <laughs> 친구들, 저는 귀엽고 깜찍한 큐리라고 해요. 만나서 반가워요. <laughs> 친구들, 오늘은 무지개 마을에 사는 우리 파랑이의 생일이에요. 우리 파랑이의 생일 소원은 친구들과 함께 멋진 케이크를 만드는 게 소원이래요. 우리 친구들 같이 만들어줄 수 있죠? 네! 같이 만들어줄 수 있죠? 네! 좋아요. 그럼 우리 오늘의 주인공 파랑이를 큰 목소리로 한번 불러볼게요. 큐리가 하나, 둘, 셋 하면 파랑아! 좋아요. 지금처럼 불러주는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오, 친구들 목소리가 조금 작았나 봐요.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laughs>
안녕, 친구들. 나는 무지개 마을에 사는 똑똑박사 파랑이야. 오늘은 이 파랑이의 생일이란 말씀. <laughs> 우리 친구들은 내가 특별히 생일 파티에 초대해줄게. 다 같이 와줄 거지? 네! 어? 그런데 생일 파티 장소는 무지개 마을인데 친구들을 어떻게 데리고 가지? 아, 어떡하지? 아, 어떡하지?
파랑아, 걱정 마. 우리 친구들과 무지개 마을에 갈 수 있는 율동을 배우면 되잖아. <laughs> 친구들, 무지개 마을 율동 잘 따라해줄 수 있죠? 네! 좋아요. 그럼 큐리랑 우리 파랑이 보고 잘 따라해주세요. 먼저 첫 번째 동작 시작! 케이크 만들자, 케이크 만들자, 케이크 만들자. 우와, 우리 친구들 너무 잘한다. 그럼 우리 이어서 두 번째 동작도 해볼게요. 시작! 두 손을 모아서 촛불을 꺼요. 두 손을 모아서 촛불을 꺼요. 두 손을 모아서 촛불을 꺼요. 와, 박수! <laughs> 그럼 마지막 동작까지 해볼게요. 시작! 케이크 씹어서 맛있게 먹어요. 케이크 씹어서 맛있게 먹어요. 케이크 씹어서 맛있게 먹어요. 우와, 너무 잘했어요. 박수! <laughs>
웃음이 가득해, 행복이 가득해, 사랑이 넘치는 마법의 무지개.
마을. 원하는 건 뭐든지 이룰 수 있어요. 꿈꾸는 건 뭐든지 그 어떤 것도 이룰 수 있어. 즐거운 오후, 반가운 친구, 행복한 하루, 라라라라라라라라. 행복한 무지개 마을, 라라라라라라라라. 여기는 무지개 마을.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
예! 그럼 우리 친구들과 무지개 마을로 떠나보실까? <laughs>
하!
뭐야? 나만 생일 파티 초대 못 받은 거야?
아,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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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아이, 속상해. 속상해, 속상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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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아, 왜 우리한테만 초대장을 안 준 거야?
아, 그러니까 말이야. 아유.
아, 참. 우리 소개를 안 했군.
아.
안녕. 나는 무지개 마을에 사는 초록이야.
안녕. 나는 초록이 옆집에 사는 심꿀이야. 만나서 반가워. 안녕. 안녕, 안녕. 아이, 그나저나 우리 초록이 파랑이 생일 파티에 초대 못 받아서 엄청 속상하겠다. 그쵸? 아이, 우리 초록이 엄청 기분 안 좋겠다. 그쵸? 아우, 어쩌면 좋지. 아, 그래. 초록아, 나한테 완전 좋은 생각이 있어. 우리 파랑이 생일 파티에 몰래 가는 거 어때? 좋아? 좋았어. 그러면 무지개 마을로 가는 율동 준비! 하! 시작! 케이크를 만들자! 케이크를 만들자! 케이크를 만들자! 케이크를 만들자! 가자, 초록아!
신난다. <laughs> 와, 우리 친구들과 함께 무지개 마을 도착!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우리 친구들 그럼 큐리랑 파랑이랑 케이크 만들러 가볼까요? <laughs> 좋아요. 뭐부터 장식하지? 이것부터 해보자구. 좋았어. 친구들, 우리 예쁜 꽃장식은 어디다 장식하는 게 좋을까요?
위에? 밑에? 위에? <laughs> 좋아요. 그러면 우리 꽃장식은 한번 여기다가 장식해 볼게요. 우와, 너무 예쁘죠? 그러면 다음은 예쁜 과자 장식. 친구들, 이렇게 맛있게 생긴 과자 장식은요, 어디다 다는 게 좋을까요? 위에요? 맨 위에? <laughs> 좋아요. 그러면 우리 맨 위에다가 장식해 볼게요. 여기다가 핑크 과자 이렇게 달고 초록색 맛있는 과자도 여기다 달면 우와, 진짜 맛있겠다. 그럼 우리 세 번째로는 리본 장식. 친구들, 우리 친구들 닮은 예쁜 리본은요? 가운데, 위에. 좋아요. 그러면 우리 가운데에다 하나 달고 위에도 하나 달면 <laughs> 완성! 친구들, 마지막으로 초를 장식할 건데 우리 파랑이는 하나, 큐리는 두 개. <laughs> 큐리는 여기다가 장식하고 파랑이는 여기다 달고 여기다가 하나 더 꽂아주면 파랑아, 초가 두 개나 남았는데 어떡하지? 어? <laughs> 친구들, 파랑이가 우리 친구들이랑 같이 장식하고 싶다고 하는데 혹시 초 장식하고 싶은 친구 있을까요? <laughs> 와, 이렇게 해놓으면요? 오, 우리 친구 잠시만 기다려볼게요. <laughs> 친구들, <laughs> 어머, 우리 친구 초를 너무 장식하고 싶었나 보다. 큐리가 그러면 문제를 낼 테니까 정답을 아는 친구들은 정답! 하고 크게 외쳐주는 거예요. 자, 뭐라고 외친다고요? 좋아요. 그러면 첫 번째 문제. 오늘은 누구 생일일까요? <laughs> 우리 앞에 있는 노란 색깔 옷 입은 친구가 대답해볼까요?
파랑이 생일.
정답! 우리 친구 파랑이 손잡고 앞으로 천천히 나와볼게요. 우리 친구들, 오늘은 파랑이 생일이죠? 우리 친구 파랑이 손잡고 앞으로 천천히 이동해볼게요. 천천히 조심조심. <laughs> 맞아요. 우리 친구가 정답을 너무 잘 맞춰줬어요. 오늘은 파랑이 생일이죠. 우리 친구 앞으로 나와서 큐리 손 한번 잡아볼게요. <laughs> 자, 그러면 우리 이어서 두 번째 문제 내볼게요. 누가 손을 제일 빨리 드는지 큐리가 잘 보고 있을게요. 자, 오늘은 파랑이 생일이죠. 그러면 여기는 무슨 마을일까요? 우리 저기 그 갈색 옷 입은 친구가 한번 대답해볼까요? 여기 무슨 마을일까요?
정답! 무지개 마을! 우리 갈색 옷 입은 친구가 손을 가장 먼저 빨리 들어줬어요. <laughs> 아쉽다. 우리 친구도 앞으로 나와서 손 잡아볼게요. 손 잡고 우리 엉아 손 잡아볼게요. 초 하나씩 받고 우리 친구도 초 하나 받아볼까요? <laughs> 우리 뒤쪽으로 천천히 이동해볼게요. 우리 엉아가 먼저 여기다가 한번 꽂고 우리 여기다가 한번 꼽아볼게요. 여기다가 이렇게 들고 쑥 누르면 우와, <laughs> 우리 친구들 너무 잘했다, 그쵸? 근데 우리 그냥 들어가기 너무 아쉬우니까 엄마 아빠한테 배꼽 인사 한번 올려볼게요. 자, 배꼽 인사! <laughs> 여러분 박수 한 번만 주실게요. <laughs> 우리 친구들 엄마 아빠한테 다시 천천히 돌아가 볼게요. 우리 계단 조심해서 천천히 이동해 주실게요. <laughs> 조심조심. <laughs> 좋아요. 여러분, 우리 친구들이 정답을 너무 잘 맞춰준 덕분에 우리 케이크가 이렇게 예쁘게 완성됐어요. <laughs> 여러분, 파랑아. 근데 내가 제일 예쁜 우리 파랑이 이름표를 준비했거든. <laughs> 잠시만 기다려봐. 파랑이 이름표가 어딨지? 파랑이 이름표. 파랑아, 미안. 큐리가 너무 급하게 나오느라 파랑이 이름표를 까먹어버렸지 뭐야. 친구들, 파랑이랑 큐리는 우리 파랑이 이름표 얼른 갔다 올 테니까 우리 파랑이 생일 케이크 정말 아무도 못 건드리게 잘 지켜줄 수 있죠? 정말 아무도 못 건드리게 잘 지켜줄 수 있죠? 좋아요. 파랑아, 가자.
케이크를 만들자, 케이크를 만들자, 케이크를 만들자, 케이크를 만들자. 무지개 마을 도착. 네. 아! 우와, 케이크 진짜 크다. 우와, 내 케이크. 우와, 케이크 진짜 크다. 엄청 맛있게 생겼어. 와, 잠깐만. 잠깐만. 이거 케이크 혹시 파랑이 케이크 아니야? 잠깐만. 파랑이 케이크 아니에요? 아, 맞아요? 그럼 그렇지. 초록아, 우리 생일 파티도 초대 안 해줘. 파랑이 생일 케이크래. 우리 무슨 방법이 없을까? 우와, 케이크에 장난치는 거 어때? 장난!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친구들, 케이크에 장난 조금만 쳐도 괜찮죠? 안 돼요? 안 돼? 아니야, 아무도 없으니까 모를 거야. 장난쳐야지. 아무도 모를 거야. 이렇게 케이크 이렇게 만들고, 이렇게 케이크에 장식을 낸 다음에, 좋아, 이렇게 만들어주면, 짜자잔! 완전 재밌는 케이크 완성! 자, 다시 모르는 척 이제 맞죠? 저기 초록아! 저기 파랑이 오는데 어떡하지? 아, 잠깐만. 숨자, 그래, 숨자. 아, 저기 친구들! 저랑 초록이랑은 여기 숨어 있을 테니까 저희 숨어 있는 거 절대 말하면 안 돼요. 알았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모를 거야, 모를 거야.
무슨 소리야? 어? 다 망가져 버렸잖아.
친구들 안 돼! 안 돼!
친구들, 우리 파랑이 생일 케이크 누가 그렸는지 아는 친구 있어요? 누가 그렸어요? 어디에 있어요? 저기? 심꾸리, 초록이, 너희들이 그런 거야?
아니, 친구들 이렇게 바로 말하면 어떡해.
파랑아.
파랑아, 아니 그게 아니.
아니, 파랑아, 그게 아니고. 아니, 사실은 초록이하고 나만 생일 파티 초대 안 해줘가지고 우리가 서운하고 속상해서 그랬어.
아무리 서운하고 속상해도 그렇지. 우리 친구들이랑 같이 만든 예쁜 케이크를 이렇게 망가뜨리면 어떡해. 그리고 파랑이랑 큐리가 너희들 주려고 자, 이렇게 예쁜 초대장도 준비했는데, 자, 여기.
그래, 고쳐봐 다시. 어? 아이, 미안해.
미안해.
아, 파랑아, 미안해. 아, 어떡하지? 장난을 너무 심하게 친 것 같은데. 어? 어? 오, 초록아, 좋은 생각인데? 저기 파랑아, 큐리야, 우리 잠깐만 기다려줘. 친구들, 저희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초록아, 가자.
뭐?
저저저저저저.
어?
케이크를 다시 이렇게 만들고 다시 케이크에 장식을 올린 다음에 다시 이렇게 만들면 이뻐질 것 같아. 좋았어. 가자, 초록아. 가자.
짜잔! 우리가 다시 이쁜 케이크를 만들었죠.
만들었죠.
<laughs> 우와, 진짜 다시 예쁜 케이크 됐네? 파랑아, 저기 파랑이 이름표도 있어. <laughs> 아무리 그래도 초록이 심꾸리, 다음부터는 이런 장난 치면 안 돼. 알겠지?
예, 알겠습니다.
<laughs> 친구들, 그러면 우리 다시 한번 파랑이 생일 파티 시작해볼게요. 큐리가 하나, 둘, 셋 하면 파랑아 생일 축하해 라고 큰 목소리로 외쳐주는 거예요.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파랑아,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내 친구 파랑이 생일 축하합니다. Happy happy day. 오 행복한 날, 행복한 날. Happy Happy day, 오 행복한 생일.
생일 축하해.
그럼 지금부터 우리 친구들과 함께 신나는 생일 파티를 즐겨보실까? 우리 친구들, 아까 파랑이와 함께한 무지개 마을 율동 기억나세요? 그럼 우리 모두 함께 신나게 춤을 춰봐요.
친구들, 우리 댄스 시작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케이크 만들자, 케이크 만들자, 케이크 만들자. 두 번째 동작 시작! 두 손을 모아서 촛불을 꺼요. 두 손을 모아서 촛불을 꺼요. 두 손을 모아서 촛불을 꺼요. 우리 마지막도 한번 해볼게요.
모아서
시작!
케이크를 집어서 맛있게 먹어요. 케이크를 집어서 맛있게 먹어요. 케이크를 집어서 맛있게 먹어요. 케이크를 집어서 맛있게 먹어요.
예! 우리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우리 이제 파랑이 초록이 댄스 타임 한번 가볼게요. 댄스 타임!
잘 추네.
네.
어, 멋있다.
와. 예! 심뿌리, 우리도 한번 보여줘볼까?
하나, 넷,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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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둘, 셋,
점프, 점프, 하트.
예!
친구들, 아쉽지만 우리 이만 헤어져야 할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덕분에 너무너무 신나는 생일 파티였어. 고마워. 맞아. 이렇게 신나는 생일 파티는 처음이야. 매일 생일이었으면 좋겠다. <laughs>
와, 진짜 맨날 생일이면 너무 좋겠다. <laughs>
그러니까 나도 맨날 생일이었으면 좋겠다. 친구들, 지금까지 파랑이 생일 파티 함께 해줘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그럼 남은 시간도 롯데월드에서 즐겁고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 그럼
안녕.
안녕. 인사. 친구들 안녕.